그러면 이제 결혼을 해서 잘 사는 방법은 요거 하나만 딱 알면 됩니다. 기를 살려야 운이 좋아진다. 요거 하나만. 결혼해서 잘 사는 방법. 그래서 서로 서로 상대방의 기를 살려서 운을 좋게 해야지 뭐예요? 집안이 잘 풀린다. 예? 남편 하는 일이 잘 되면 아랑이 넓어지잖아요. 그 여자도 그러면 집안이 잘 풀리면 수월찮아요. 그래서 기본 원칙은 알아놔라고. 이미 살고 있는 사람은 서로 상대방 기를 살려서 운을 좋게 만들어라. 이양지 만났으니까 마무리 잘하고 가자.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라. 왜? 또 만날 거니까. 우리의 인연은 절대로 모질고 질겨서 또 만나게 되니까 내가 잘해놔야지 만나도 괜찮다. 이렇게 출발하라. 그래서 새롭게 상대방을 서로 당신 덕분입니다. 당신 최고입니다 하면서 서로를 길을 살리는 쪽으로 하면 다시 좋은 가정을 보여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자녀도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야 된다. 오늘은 연애를 잘하는 방법과 연애가 다시 결혼까지 이어지려면 배우자에 대해서 어떤 것을 알고 또 결혼해서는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는지 살펴봤습니다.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됐습니까? 네. 여러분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.